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할인 5위입니다. 샘표 국산콩 양조간장 860ml 33% 할인 7,900원에 만나보세요. 100% 국산콩으로 깊고 풍부한 맛을 냅니다. 요리의 품격을 높여줄 간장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배냇 순간장 소스 비빔용 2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6% 할인된 7,200원에 맛있는 비빔밥을 즐길 수 있어요. 간편하게 슥슥 비벼 든든한 한 끼 완성. 3위입니다. 햇살담아 두번 달여 깊고 진한 풍미. 맛있는 진간장을 25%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 500ml 넉넉한 용량으로 더욱 풍성한 요리를 즐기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청정원 진간장 1.7L. 깊고 풍부한 맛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3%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5,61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요리의 품격을 높여줄 진한 간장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들 밥상에 건강한 맛을 더하세요. 부엉이곳간 어린이 맛간장 230g으로 맛있는 밥상을 완성해보세요. 우리 아이 입맛을 돋우는 특별한 간장.